자, 74페이지 267번 좀 어렵네. 자, 이거 마무리할게. 일단은 뭐 했냐면 k가 마이너스 1인 거 구했고, 그 다음에 f1이 0이라는 걸 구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어. 그 다음에 요거 인수 하나 더 구하면 되는 거거든, 지금. 저 인수를 하나 더 구해야 돼. 그래서 마지막에 f-1 구해주면 되는 건데, 이 gx 다시 한번 볼게. Gx에서 아까는 뭐 때문이었냐면 fx 자체가 지금 미분 불가능이야. 근데 얘가 어디서? 1에서. 그래서 1에서 미분 가능하게 해주려면 여기가 1이 돼야 돼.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돼야 돼. 그래서 k가 마이너스 1 하나 했죠. 두 번째 갑니다. 요거 봐봐, 요거. 요거 전체 보면 절대값의 x에 x 플러스 k니까 얘가 어떻게 생긴 거야? 원래는 요렇게 생긴 앤데, 맞지? 그 k가 아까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1 되죠, 1. 0이랑 1 되는 거잖아. 맞지? 근데 이게 절대값에 의해서 꺾여서 올라가 있다고. 요 포인트랑 요 포인트에서 둘 다 미분 불가능한 거 보입니까? 맞죠? 그러면 얘가 미분 불가능한 건 얘가 해결해주고, 얘가 미분 불가능한 건 얘가 해결해줘야 되는 거잖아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fx도 결론적으로는 뭘 인수로 가진다? X를 인수로 가진다. 한마디로 0을 근으로 가진다 라는 거죠. 그럼 여기가 0이죠, 0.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얘가 뭐가 됩니까? A, x에다가 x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겼겠네. 따라왔지요? 자, 그래서 4번으로 가서 요건 좀 이따 구하고, 4번으로 가서 우린 지금 fx가 어디까지 구해져 있냐면 ax의 x-1까지 구해져 있어. 그러니까 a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x까지 구해놨다고. 근데 아까 우리가 뭐 알아놨어? f'1이 얼마다 이거 알아놨잖아. 맞지? F'x 2ax 마이너스 a. A가 양수다 음수다 말이 있나? 아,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래. 그러면 a가 지금 양수인 거죠? 그러면은 f'1을 구합니다. 그럼 얘가 얼마입니까? 저 a 아닙니까? A. 근데 그게 뭐가 돼야 돼? 아까 f'1이 뭐라고 했어? 2라고 했지? 그래서 얘가 2가 되는 거죠. 맞죠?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 f'(x), fx가 뭡니까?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되죠? 2x에다가 x-1 한 다음에 f에다가 뭐 넣어주기로 했지 아까? K 넣어주기로 했으니까 f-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으면 되죠. 그럼 마이너스 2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2입니까? 그래서 저 답이 4가 나오겠습니다.